아구가 이가가 내 얼굴처럼 뽀얗다, 그죠? 캬 두는 김에 더 캬 더 임마! 반갑습니다. 산적 굽남이 인사 올리겠습니다. 육즙 여러분들 잘 지내고 계시죠? 자, 오늘은 간만에 소뚜껑 요리로 제가 개인적으로 정말 좋아하는 메뉴 중에 하나가 해물찜 종류를 좋아해요. 그 중에서도 아구찜, 생물아구를 강원도 홍천은 내륙지방이기 때문에 좀 공수해오기가 조금 애매해요. 그래서 제가 간만에 폭풍 검색을 해갖고 편안하게 집에서 해먹을 수 있는 세트를 가져와 봤습니다. 왜 순살을 시켰는데 뼈가 있는 게 맞죠? 막 퍼먹고 싶었어요. 막 퍼먹고 싶어. 아기간 조금 양이 작다. 콩나물, 미나리, 대파, 아귀 분말 소스 이렇게 왔는데 다 때려놓고 끓이면 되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더라고. 이거를 5분 정도 삶아 끓는 물에 삶고, 콩나물은 뭐 1분 데치고, 막 골치 아파. 와, 물 좀 넣어주고 간 살짝 데쳐갖고 소주 한 잔 딱 때리고 이거 아귀찜 마무리 하는 걸로. 같이 묵고 살자고 하는 짓 아이가 맞지? 조금 순살로 좀 줄까. 자, 오늘 야, 금잔에 한잔 할까? 금잔에. 야, 술고래님이 이렇게 드루와 이렇게 금색으로 새겨가지고 이렇게 술잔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아이고, 잘 먹겠습니다. 아, 이걸 먹는 게 아니고 그래도 한번 맛은 봐야죠. 한 잔 딱 따라주고. 네, 표고장아찌하고 소주 잠깐 요거 되기 전에 먹을게요. 요거 표고농사 지으시는 분이 만든 거예요, 표고장아찌. 자, 일단 한잔 합시다. 자, 두루와이. 아, 요거 야, 좋네. 표고장아찌. 맛있네. 자, 이거 끓는 물에 요거 아기간을 안키모라 그러죠. 자, 데쳐줄게요. 요새 어니언 애플 왜 안 드세요? 어니언 애플은 먹을 때가 있고 안 먹을 때가 있고, 우리가 그렇다고 맨날 밥만 먹는 것도 아니잖아요. 빵도 먹고 라면도 먹고 국수도 먹고 파스타도 먹고 이래저래 막 돌아가면서 먹잖아요. 왜 그런 거지? 이거 더 안 드셔도 되죠? 이만큼이면 됐죠? 짭짜부리하네 이거. 맨날 입고기만 먹다가 요거 먹으니까 기분 좋은 비릿비릿한 맛 아시죠? 아, 싱싱하네요. 두루와. 아, 와, 와, 쭉 녹아뿌네. 아기를 싹 넣어주고. 아기하고 미더덕도 있네. 자, 고추냉이 좀 많이 넣어야 돼요. 이 집 그림에는 새우도 여준다 했거든. 새우도 한 6마리 여준다 했는데 새우 안 보이더라고. 새우 그림을 여치를 말지. 내 마음은 새우 먹고 싶었어. 그래서 시키면 안 되는 집이니까 제가 오늘은 안 알려드릴게요. 어제는 제가 닭목살 맛있어갖고 알려드렸잖아. 근데 여기는 말 안 할란다. 지상파 종편 한번 나가자고. 지금 한 군데 섭외가 들어오긴 했어요. 저 노래하는 방송인데 지금 고민 중이야. 야, 이제 됐다. 이제 요 아구가 얼추 다 익었어요. 아구 한번 봅시다. 아구. 이거 뭐 이제 거의 다 돼갑니다. 거의 다 돼간다. 다 됐다. 아이고, 아구가 이가가 내 얼굴처럼 뽀얗다. 그죠? 이게 저는 이거를 잘 몰라요. 수산물은 잘 모르니까 그냥 모르는 거 막 모르게 좀 얘기하는 편이니까 좀 혹시 아시는 거 있으면 많이 정보를 많이 주세요. 그러면 좋습니다. 여기에다가 간장을 푹 찍어요. 이야, 이 표고 간장에 찍어보면 뭐, 야, 끝났지 뭐. 야, 아, 이 고추냉이 확 듬뿍 올려갖고 좀 한잔 합시다. 자, 두, 루, 와. 와, 와, 맛있네. 살코기 맛이 어떠냐고요? 살코기 파근파근합니다. 식감은 파근파근. 아, 맛있다. 그냥 뭐라 얘기하더나 맛 표현 그런 거 모른다. 그냥 맛있습니다. 맛있으면 돼. 와, 근데 맛있다 이거. 아구는 좋은데 그거 왜 새우를 그 한 4마리만 딱 넣어줬으면 그 기분 딱 좋게 그 잘 됐고구만. 그걸 자, 이제 여기다가 콩나물을 1분만 데쳐줄게요. 불이 약하다고요? 불이 또 약하면 불은 또 물 빼주고 아구 넣고 콩나물 넣고 그리고 정체 모를 이 마법의 분말가루 했어. 이거 넣고 그러고 요 물 200ml 새로 넣으라 했어. 분명히 새로 넣으라 했습니다.
와, 근데 이거 3인분이라는 거는 좀 그렇다. 이게 왜 3인분이고? 요즘 사람들 소식하나? 또 대파 여주세요. 대파하고 하고 미나리. 근데 미나리 너무 적다. 조금만 더 해줄게요. 그 하라는 대로 하니까 그래도 그럴듯하다. 양념이 좀 벨 때까지 조금 놔둘게요. 지금까지 몰랐는데 솥뚜껑이 크긴 하네. 엄청 커요, 솥뚜껑 이거. 내가 Q&A에서 몇 센치 뭐 이렇게 했더니 5cm인 줄 아는데 답답하더라. 요서 요까지라 그래 얘기했는데 그걸 못 알아듣고 자꾸 5cm래. 아이고, 5cm였으면 내 진짜 피디님 떠났다. 자, 되었습니다. 아이고, 요거를 이렇게 제대로 됐습니다. 이렇게. 자, 완성. 어디 됐든지 간에 완성했습니다. 아구찜. 야, 이거 좋다. 자, 한잔 합시다. 자, 두루와에. 아구찜은요, 콩나물, 미나리. 아, 먹어보자. 양념장이 딱 잘 됐네. 맛있네. 와, 이 아기 살. 많이 짜질 않아요. 깔끔하게 말씀드릴게요. 겁나 맛있진 않아요. 요게 가격이 15,900원이었으니까 3인분은 솔직히 아니다. 3인분은 솔직히 아니고 이 두 명이서 먹으면 딱 맞겠네. 2인분. 2인분이고 새우 4마리 그 안 여줘가 좀 삐끼다. 그리고 내가 또 삐낀 게 순살이라 해갖고 이 시키는데 순살이 아니잖아. 이 빼다가 이래 있어 보면 순살 아니잖아. 빼발라니 귀찮아갖고 순살 시키는데 빼다고 있는 거 봐봐. 어떤 기분입니까? 아, 이거 삐끼다니까. 까망 껍데기가 흐물흐물해요. 딱 좋아. 잘 되긴 잘 됐어. 푹 찍어갖고 이렇게 간장 두 질질 흘려가면서 막 이렇게. 확실히 간장이라 보니까 좀 짜네요. 그냥 밥 먹으면 돼. 제일 맛있는 거는 콩나물.
피디님, 불 좀 남아있는데 밥 볶자. 간단히 두 개만. 자, 다시는 김가루 소리 안 나올 정도로 많이 이었다. 새카마게 만들어. 형님, 작년 군대에 있을 때부터 방송 자주 봤었습니다. 항상 재미있고 맛있게 먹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조지아이님. 별 말씀을요. 내가 내 맛있게 밥 먹자고 한 거니까 그런 걸 봐주시고 좋아하신다는 자체 하나만으로 저는 우리 72만 7천 명의 우리 구독자, 그냥 구독 안 하시고 봐주시는 모든 시청자분들께 감사드릴 따름. 밥 탄다고요? 밥이 타는 게 중요합니까? 우리 술자리 지금 우리 진중한 대화하고 있는데 밥 타는 게 중요합니까? 자, 한잔 합시다. 자, 두, 루, 와. 형님, 치킨 몇 마리까지 드실 수 있습니까? 있으십니까? 저는 치킨 많이 못 먹습니다. 그 허벅지살에서 이어주는 데 있잖아요. 이 다리에서 다 그 몸통으로 이어주는 요 동그로뱅이 이 부분, 그거 두 개 먹으면 끝입니다. 두, 루, 와이. 슈바인 학생이라는 제품을 협찬해 드리고 싶습니다. 에이, 그건 내 협찬 안 받습니다. 그대들의 제품을 묵이고 싶으면 다이아TV로 연락하세요. 이래 하면 자세하게 안내해 드릴 거예요. 저는요, 모르겠습니다. 뭐 다른 분들은 뭐 왜 하는지는 모르겠는데, 막 협찬을 받든 뭐 광고비를 받는지는 모르겠는데, 그거 안 해요. 공짜로 받아보면 이 제대로 된 맛을 얘기를 못해.
자, 일단은 녹화는 좀 끝내시다. 요즘에 혈중 고기 농도가 너무 높아져서 인터넷으로 주문해봤습니다. 그냥 먹기 뭐 그냥 쏘쏘하니까. 아무튼 오늘 잘 먹고 한잔 잘했습니다. 우리 육즈비들하고 잘 놀고 우리 생즈비들하고 잘 놀고 갑니다. 자, 두루가이.